저는 진짜 이게 될 줄 몰랐어요. 영상으로 돈 번다는 말, 솔직히 전엔 좀 비웃었어요. 이건 실제 수강생 한 분이 첫 수익 인증을 보내주며 해준 말입니다. 그분은 중소기업에서 마케팅 업무를 맡고 있던 38살 직장인이었습니다. 근속 9년차 팀장 직급. 겉보기에는 안정적이었지만 마음속에는 늘 퇴사라는 단어가 자리 잡고 있었죠. 하지만 현실은 차가웠습니다. 월급은 고정, 물가는 상승. 아이가 생기면서 지출은 배로 늘고 회사 외에는 돈 들어올 구멍이 하나도 없었습니다. 어떻게든 부수입을 만들어야겠다, 이 생각으로 블로그, 인스타, 쿠팡 파트너스 여러 시도를 해봤지만 수익은커녕 시간만 낭비됐다고 합니다. 그런데 어느 날 퇴사한 지인 한 명이 AI로 영상 만들어서 수익 난다는 얘기를 꺼냈고, 처음엔 말도 안 되는 소리라고 했지만 그 지인이 실제로 수익 인증을 보여주자 마음이 흔들렸다고 해요. 그분은 그날 밤 AI 자동 영상 시스템을 설치하고 처음으로 영상을 만들기 시작했습니다. 내용도 편집도 말도 전부 AI 해줬고, 그는 그저 퇴근 후 1시간씩 결과물을 확인하고 업로드하는 일만 반복했습니다. 사실 처음엔 창피했어요. 이걸 내가 왜 하고 있지 싶었죠. 근데 어느 날 영상 하나가 조회수 1200을 넘기면서 수익이 똑 하고 찍히는 걸 봤어요. 단돈 몇천 원이었지만 그게 내 통장에 찍혔을 땐 전율이 오더라고요. 지금은 영상이 40개 이상 쌓였고 광고 수익, 제휴 수익을 합쳐 월 수익이 50만 원을 넘었다고 합니다. 그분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이건 단순한 돈이 아니라 퇴사해도 길이 있구나 라는 가능성을 처음으로 체감한 순간이었어요. 그리고 지금 이분처럼 퇴사라는 단어가 머릿속을 맴도는 직장인들이 이 시스템으로 대안 수익 구조를 만들고 있습니다. 그 수강생분은 처음엔 나 같은 사람이 영상으로 수익을 낼 수 있을까? 라는 생각부터 하셨다고 합니다. 하지만 달랐습니다. AI 자동화 시스템은 영상 제작의 전 과정을 비전문가도 복제 가능한 구조로 설계되어 있습니다. 그분이 실제로 따라한 단계는 딱 세 가지였습니다. 1단계 주제 자동 수집. 퇴근하고 시스템을 열면 AI가 유튜브, 인스타, 네이버 등에서 실시간으로 반응이 높은 주제를 뽑아줍니다. 40대 부업, 퇴사 후 생존 전략, 직장인 영상 부수입 같이 사람들이 클릭할 수밖에 없는 핫한 키워드들이 자동으로 추천되죠. 이게 중요한 이유는 조회수와 수익률이 높은 주제를 직접 찾을 필요가 없다는 점입니다. 데이터를 기반으로 수익 가능성이 높은 주제만 알려주기 때문에 시간 낭비 없이 바로 실행이 가능하죠. 2단계 영상 자동 제작. 주제를 선택하면 AI가 그에 맞는 대본을 씁니다. 문장을 분석해서 자연스러운 흐름으로 구성하고 목소리도 AI 음성으로 자동 녹음됩니다. 영상에 필요한 이미지, 컷 전환, 자막, 배경음악까지 모두 자동 삽입됩니다. 이 수강생분이 말하길 처음엔 내가 아무것도 안 하고도 영상이 나오니까 되게 이상했어요. 근데 하다 보니 너무 편해서 이게 더 당연하게 느껴지더라고요. 그분은 이 과정을 퇴근 후 딱 1시간씩 반복했습니다. 영상 하나 만들고 검토하고 유튜브에 업로드하는 일. 단순 반복인데 그게 쌓이기 시작하자 수익이 생기기 시작했습니다. 3단계 수익 구조 연결. 영상 설명란에는 광고 설정, 제휴 링크, 추천 상품 링크가 삽입됩니다.
이 링크들이 수익을 만들어냅니다. 누군가 영상을 보고 링크를 클릭하고 구매하고 신청하면 그게 그대로 수익으로 이어지게 됩니다. 이 수강생분은 처음 5편의 영상에서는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8번째 영상에서 조회수가 갑자기 튀더니 첫 수익이 발생했습니다. 그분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작은 금액이지만 이건 내가 시간을 팔아서 번 돈이 아니라 콘텐츠가 나 대신 일해서 벌어준 돈이에요. 그게 너무 달았어요. 지금은 누적 영상 수가 50개를 넘었고 영상 하나당 평균 수익도 점점 늘고 있습니다. 최근 한 달 기준으로 월 수익 50만 원을 넘겼고 퇴사 여부를 고민하는 게 아니라 현재는 퇴사를 선택할 수 있는 상태로 바뀌었다고 합니다. 지금 영상 아래 고정 댓글에 그분이 실제로 사용했던 AI 영상 자동화 설계도를 공유해뒀습니다. 이건 단순한 수익 모델이 아닙니다. 회사를 다니며 퇴사를 준비하는 현실적인 전략 도구입니다. 그 수강생분은 지금도 직장에 다니고 있습니다. 하지만 예전과는 다릅니다. 퇴사를 당하는 게 두렵던 사람이었는데 이젠 퇴사를 결정할 수 있는 사람이 됐어요. 그분이 가장 인상 깊게 남긴 말입니다. 시스템을 통해 월급 외 수익이 생기고 그 수익이 쌓이니 심리적인 여유가 생겼다고 합니다. 물론 이건 단박에 인생이 바뀌는 마법이 아닙니다. 하지만 퇴근 후 1시간씩 조금씩 구조를 쌓아 올린 결과가 몇 달 뒤 완전히 다른 선택지를 열어준 거죠. 여러분도 지금 비슷한 생각을 하고 계실지 모릅니다. 지금도 벅찬데 이걸 내가 할 수 있을까? 영상 같은 건 해본 적도 없는데 괜히 시도했다가 시간만 버린 거 아닐까? 그 수강생분도 처음엔 똑같은 고민을 하셨다고 합니다. 하지만 단 하나의 행동으로 모든 게 바뀌기 시작했습니다. AI 영상 자동화 시스템. 이건 단지 유튜브 강의가 아닙니다. 여러분은 하루 1시간만 투자해 그 결과물을 검토하고 업로드만 하시면 됩니다. 이 영상이 쌓이면 조회수가 올라가고 광고 수익, 링크 수익, 제휴 수익이 자연스럽게 이어지게 됩니다. 지금 영상 아래 고정 댓글에 수강생분들이 사용한 AI 자동화 영상 수익 설계도를 무료로 확인할 수 있게 공유해뒀습니다. 이건 퇴사를 조장하는 영상이 아닙니다. 여러분이 퇴사를 선택할 수 있는 사람이 되는 현실적인 수단을 드리는 영상입니다. 지금이 그 시작점이 될 수 있습니다. 오늘 여러분이 만드는 첫 영상 AI가 함께 만들어 드릴 겁니다.